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날씨가 너무 춥지요? 네. 너무 날씨가 추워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안에서라도 많은 움직임을 해야지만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혈관 건강, 두뇌 건강, 또 치매 예방에도 좋은 그런 운동을 오늘 할 거예요. 예. 자, 디지털 실버 인지체조 건강 교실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네.
손이 뭐라고요? 손이? 네, 인지기.
네. 네.
어, 뇌라는 거예요. 손이 뇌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손을 많이 움직이면은 뇌까지 피가 흐르게 돼서 결국은 심혈관 질환뿐만이 아니고 인지, 치매 예방에도 좋다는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요?
손을 많이 써야
자, 지금부터 우리는 그러면 손체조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인지인지 손박수 제가 하라는 대로. 자, 제가 약 하면은 손박수 하면 약 하고 올리는 거예요.
네.
손박수
약!
자, 모두가 우리가 오늘은 네 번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주먹박수. 하나, 둘, 셋, 넷. 이따 짝꿍끼리도 할 거니까 네 번 꼭 쉬어봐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박수. 하나, 둘, 셋, 네 번. 그 다음에 손끝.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손바닥. 하나, 둘, 셋, 넷. 손 박수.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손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산토끼 노래를 부를 거예요.
네.
산토끼가 몇 박자예요? 네 박자예요. 네 박자에 맞춰야지 가사에 맞추면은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친구끼리 하는 거예요.
네.
자, 네 번 시작. 땅따랑. 땅땅땅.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이게 이 단계. 자, 오늘은 네, 여기까지.
네.
그래서 항상 어, 심심하면은 어머니들이나 예, 누구들한테를 항상 엄마하고 여보하고 아들하고 해서 서로 집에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예, 요거 손끝 박수, 예, 요거 하는 거 잊으면 된다 안 된다?
음. 여보하고. 네. 네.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모세혈관 다 자극해서 이제 뇌까지 올라가고 또 숫자도 세어야 되고 어, 너무너무 복잡했어요. 그죠?
네.
자, 이왕에 그러면 우리가 혈관 모든 몸을 한번 자, 앉아서 실내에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 몸 두드리기. 자, 얼굴을 한번 자, 송곳으로 머리부터 피부도 좋아지고 예뻐져요.
좋아져라, 예뻐져라.
그리고 이거는 신경, 삼 차 신경 및 안면신경에 자극이 돼서 예, 혈행을 굉장히 좋게 만듭니다. 그리고 혈관 질환은 제일 무서워요. 암이 제일 많이 사망률은 높지만 혈관 질환으로 심혈관이나 이런 거는 갑자기 아무 말도 못하고 갑자기 쓰러져서 다음에는 눈, 우리가 안구 운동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녹내장도 심하고 백내장도 심해요. 그죠? 또 눈이 막 시리고 시신경을 자극하는 티비나 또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하기 때문에 눈을 굴려야 됩니다.
네.
눈은 자기가 굴릴 수 있는 최대한으로 삼백육십 도를 돌릴 수 있으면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려보고 왼쪽으로 돌려보고 오른쪽 보고 왼쪽 보고 위쪽 보고 아래쪽 보고. 자, 그리고 손바닥을 비벼보세요. 눈에 네, 올려보세요. 아, 따끈따끈 내 몸에 있는 체온이 눈으로 가서 눈에 있는 작은 수집에 다 예, 온기가 느껴져 항상 서 있어요. 서 있기 때문에 항상 몸을 해서 피를 머리로 올려줘야 됩니다. 그죠? 자, 어깨 두드려보세요. 그리고 자, 목을 돌리기. 쪽으로 돌려보고 왼쪽으로 돌려보고 다섯 번씩. 이거 오늘 선생님하고 열 번 하지만 하루에 삼십 번씩 꼭 하세요.
네.
네. 자, 이 가장 우리의 몸속에는 이 혀가 모든 세포가 모세혈관이 제일 집중이 돼 있어서 어떤 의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혀 운동만 해도 예, 치매나 위나 모든 병이 다 만병의 성취라고 하는 게 바로 이 혀 굴리기입니다. 예. 자, 입안에 일어나서 일어나, 양치하기 전에 일어나자마자 자, 혀를 온 입안을 구석구석 한번 돌려보세요.
이름은 이제 호문쿨루스라는 게 난쟁이 그림인데 크기가 클수록 뇌에서 담당하는 영역이 큰 거죠.
네.
근데 그림을 보면 손, 손을 담당하는 지역이 엄청 크죠.
손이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뒤집어서 얘기를.
손 운동을 아까 해서 혈관을 자극시키는 게 박수였으면은 박수 운동이고 손끝 운동이고 그랬다면은 지금은 인지, 예, 생각을 같이 두뇌를, 두뇌 플레이를 또 가동시켜야 돼요. 어떻게 하냐? 자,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는 겁니다.
음,
숫자를 세면서 동시에 노래를 또 같이 해야지 돼요. 그죠? 자, 우리가 하나, 하나 잡고, 하나 잡고 왼손 오른손 열 개씩 하려면은 다르죠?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반대, 자, 마지막에 열 개는 반대 손가락이 접혀지겠죠. 그죠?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어때요? 네, 선생님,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한번 볼 거예요. 자, 짝꿍끼리 한번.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잘하셨어요. 천재들만 모였어요. 여기는 어르신들이 다 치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평소에 노래 부르고 평소에 즐겁게 하고 평소에 손을 만지고 박수치고 노래하고 항상 그래서 하루에 오 분씩, 예, 그것만 해도 우리가 언제까지나 오십, 육십으로 살 수 있다. 음. 알겠지요? 네. 자, 오늘은 쌤하고 여기까지 수업할 거고요. 여러분, 자, 산토끼 한 번만 끝내고 박수하고 이 수업 끝나겠습니다. 네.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산토끼 뛰면서. 자, 오늘 예, 즐거운 시간 수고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